대체 전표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1월 16일 우두완구의 외상매입금 1,000만원, 이것은 유동부채 대변에 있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만기 3개월인 어음을 발행하여 지급했다. 결국 지급어음으로 발행했다는 얘기입니다. 차변의 외상매입금 우두완구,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무죠. 그러니까 거래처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변의 지급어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두완구 채무 계정이기 때문에 거래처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요게 이제 차변 대변 있죠. 요것을 대체전표라고 합니다. 만약 차변에 현금이 있으면 입금전표죠. 대변에 현금이 있으면 출금전표입니다. 그 위에 대체전표, 전표의 종류는 세 가지가 되는 거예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1월 16일 일반전표 입력, 1월 16일 클릭하시고 먼저 차변에 외상매입금, 외상매입 세 글자 입력하시면 251번, 요게 외상매입금입니다. 그리고 거래처는 우두완구라고 되어 있죠. 우두 두 글자 치고 엔터 치시면 되는 겁니다. 적요는 입력할 필요 없어요. 차변에 1,000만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차변에 이렇게 전표 입력이 되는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대변은 4번이에요. 하단에 보시면 있죠. 구분을 입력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대변 클릭하시고 지급 쳐보세요. 그러면 지급이 나온 거, 지급어까지 치시면 쉽게 찾을 수가 있죠. 지급어음 252번. 그리고 우두완구 이렇게 했죠. 이것은 위에 있는 코드가 있죠. 똑같을 경우에 코드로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1203 엔터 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1,000만원 이렇게 돼 있죠. 적요는 입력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하단에 분개돼 있는 거 확인되시죠? 차변의 외상매입금, 대변의 지급어음, 그리고 거래처 이렇게 입력되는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입력할 적에 차변, 대변 입력 순서는 없어요. 그러니까 편하신 대로 대변 먼저 입력하셔도 되고 차변 먼저 입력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모든 전표를 입금전표나 출금전표를 입력하지 않고 대체전표를 입력해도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대체전표를 입력하다가 좀 어느 정도 숙달되면 입금 또는 출금전표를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